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오늘 만나신 모델은 벤츠의 C 이이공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D segment 중에 벤츠의 최하위 모델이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이 차량을 모르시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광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When your stability is great, work in your precision. When your precision is great, work in your inner strength. When your inner strength is great, work in your dynamic. And when your dynamic is great, keep on working.
사실은 전 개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가 있고요, 아우디 에이포 모델이 있지만 디자인 면에서는 갑 of 중에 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주 만납에서 한번 중고차 예, 딜러 하시는 분이라서 예, 상당한 에피소드 가지고 있어서 탑승해서 차 인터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시는 차주분은 벤츠 씨 이이공을 소유하시면서 지금 현재는 인천 엠파크랜드에서 삼 년 동안 차량을 매입, 판매하시는 분이셨습니다. 벤츠의 D 세그멘트의 C클래스를 일 년 동안 타시면서 느꼈던 장단점과 차량의 전반적인 느낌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중고차를 구매함에 있어 좋은 정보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laughs> 씨 이이공 모델 지금 타고 계신데 차량 관련해서 스펙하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요, 그 벤츠 씨 이이공 블루텍 아방가르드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예, 예,
주행거리는 지금 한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예,
제가 타고선 인수하고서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 그럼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인천 엠파크 랜드에서 딜러로 일하고 있는 믿음과 신뢰의 아이콘 이재석 실장이라고 합니다.
저도 믿음과 신뢰를 예, 바탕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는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laughs> 사실은 중고차 딜러분이세요. 그래서 지금 실차주이면서 중고차 딜러 일도 하고 계시니까 차량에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예, 후반부에는 또 중고차 이 일을 삼 년 동안 하셨다고 간략하게 들었는데 거기 관련해서 또 에피소드와 또 관련된 좋은 정보 이제 편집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언제 구매하셨어요, 차주님?
어, 저는 이제 작년 팔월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 차량을 구매한 이유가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이, 이 차량 구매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처음으로 벤츠 차량을 매입했던 일 호 차량인데 그냥 타고 오면서 이거는 내가 사야겠다, 아무도 못 준다.
<laughs>
<laughs> 그렇게 딱 그냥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제가 바로 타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때 일 년 전이면 이천십구 년 여름일 것 같은데 그때 몇만에 가격 얼마 주고 이걸 매입하셨었어요?
네. 약 오만 킬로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고 빡빡하기로 소문난 엠파크에서 무사고 차량으로 이제 판명을 받은 차량인데, 차량 구매 가격은 일단 이천구백오십만 원이었고 부가적으로 들었던 게 취등록세, 매도비 뭐 이렇게 해서 들었습니다.
네. 예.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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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차량 타시면서 뭐 팩트 있게 장점 두 가지만.
네. 말씀드리자면은 뭐 딱 어떤 단어로 말씀드리기보다는 벤츠의 상징성을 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이거는 C클래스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만족도가 일단 되게 높거든요. 네, 뭐 상, 예, 예.
흔히 말하는 벤츠에 대한 네임 밸류가 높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는 쇼핑을 가서 하차를 하거나 옆좌석에 뭐 여자친구나 뭐 와이프가 될 수도 있고 그 있으면은 그런 거에 있어가지고 만족감이 상당히 조, 좋으신다고.
예, 맞습니다. 예. 예, 여자친구도 상당히 만족하고 있고. <laughs> 네, 저만 만족하는 게 아니라, 아, 네, 있습니다.
예. 아, 여, 여자친구 있으세요? 예. 없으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 그거 말고는 장점 없으세요?
다 장점이에요, 이 모든 게 지금. 그 옛날에 위닝 혹시 해보셨어요?
예, 해봤죠.
위닝 일레븐 능력치 어떻게 나옵니까? 이제 오각형, 육각, 육각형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 거의 꼭대기점인가?
아, 꽉 찬 느낌.
만족도가 높으시다면 단점도 없으시네요. 차에 모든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없으면 있, 있죠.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미안하다 벤츠야. 내가 단점을 얘기해야겠다.
<laughs>
지금 보시면은 요 한 칸이 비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뭐 국내 뭐 준준형에만 해도 요즘에 쿨링 시트가 들어가거든요.
아반떼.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그런 게 빠져 있고 이제 통풍이 빠져 있다 보니까 지금 상당히 제가 엉덩이가 몸이 좀 열이 많은 편인데 그거 좀 단점이에요.
예. 예. 또 다른 건 없으세요? 타시면서?
또 있죠, 있죠, 있죠.
<laughs> 뭐가 있어요?
<laughs> 아, 다 장점이에요, 이 모든 게.
아.
여름이라서 이게 지금 다행인데 겨울에 되면은 너무 차가워요.
예.
이 열선이 빠져 있는 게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조금의 편의상을 조금 이제 포기하면서 타야 되는 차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뒤에 이제 계시지만은 좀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우리나라 차에 비해서
제가 자, 제가 잠깐 뒤에 좀 앉아볼게요.
근데 지금 상당히 힘들게 타고 계시잖아요.
오, 성인들 말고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는 이제 충분히 가능할 것.
근데 성인 네 명 타기에는 장거리 가기에는 좀 힘들다.
어, 네.
그죠?
딱 그런 느낌입니다.
음, 다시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실질적으로 좀 주행하면서 주행 느낌 받으면서 이제 인터뷰 이어가는 걸로.
어, 예. 네, 그
예, 일단 주행 가, 가보시죠. 주행 느낌은 어떠셨어요? 일 년 동안 타시면서?
불만이 없었어요. 그냥 단 하나도 불만이 없었어요.
불만이요?
제 운전 성향이 이제 엄청 과속하고 스타일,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느긋하게 운전을 하는 습관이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도 부족함이 없었거든요.
예. 예. 지금 이 연비가 얼마 정도 나와요, 이 차량이?
평균적으로 시내 연비 한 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이제 고속, 고속 연비로 따졌을 때 잘 나오면, 정말 잘 나오면 십칠, 십팔 팔까지.
어, 십오 킬로미터 이상.
예, 십오 킬로미터 이상.
그럼 복합 연비가 한 십삼, 십사, 십오 정도 되는 거네요. 그죠?
그 정도 보는 게 맞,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연비 좋은데요?
십삼? 예, 십삼, 십사. 예.
근데 이 차주분은 사실은 벤츠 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잠깐 이거 타봤지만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한데 좀 차량이 안에가 협소해서 뒷좌석만 좀 개선을 했으면, 그죠?
예. 그러면 안 돼요. E클래스, E클래스랑 이제 S클래스랑 구분을 확실하게 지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억울하잖아요, 사실.
네.
E클래스 사신 분들이. 저는 인정하고 타야 된다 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그러니까 추천드리는 분들이 이십, 삼십 대 남녀분 솔로분들이나 아니면은 자녀분들이 있어도 이제 미취아가거나 초등학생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중고등학생 자녀분들을 두고 계신 분들은 조금 협소하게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예, 지금 옆에 계신 차주분께서는 사실 인천의 엠파크에서 엠파크 랜드죠.
예.
예, 거기에서 차량 판매하신 지는 얼마나?
삼 년 정도, 삼 년째, 햇수로 삼 년째 되고 있습니다.
삼 년째. 삼 년째 되셨어요.
예.
사실은 중고차 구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당, 상당히 저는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차량 구매하는 거를 현명하게 좀 남들보다 좀 흔히 말하는 비용을 아껴서라도 어떻게 구매하면 좋을까. 지금 삼 년 동안 근무하시면서 이렇게 하면 중고차 사기 안 당한다, 이렇게 하면 현명한 방법이다, 좀 임팩트 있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내가 몇 년씩 어떤 차로 하면은 살 수 있겠다라는 기준점을 가장 잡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잡아야지만 거기서 벗어나면은 자기가 살 수 없는 매물이거든요.
예.
어, 근데 보통의 분들이 그거보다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높은 기준을 잡아버려요. 자기가 예산이 있으면은 이 금액으로 조금 더 괜찮은 매물을 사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렇게 되다 보면은 뭐 이제 사고차를 고르게 된다든지 뭐를 하-, 하게 된다든지.
그 기준점을 명확하게 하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그 기준점을 잡는 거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이제 뭐 엔카를 본다든지 해가지고 뭐 시세 보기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예.
그럼 거기 한 다음에 그, 어, 이런 거가 가격, 가격대 선이 이런 식에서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구나 라고 보시면은 기준을 잡을 수 있어요.
예.
그러면은 그게 가장 높은 금액인 차가 비싸게 나온 게 아니거든요, 절대.
음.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런 기준을 잡는다고 보면은 확실하게 좋은 차를 고를 수 있죠. 근데 거기에서 기준에서 좀 떨어진다 그러면은 뭔가가 좀 차이가 날 거예요, 분명히.
음.
어떤 부분이든지.
뭔가 요소가 있다는 걸 말씀이시죠?
예, 그럼요. 어떤 부분이든지 아니면은 가격이 다를 이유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이거에 대해서 들어간 비용 아까 말씀드렸지만 삼천만 원 초반 정도가 나와요, 이제 실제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근데 그거를 따져봤을 때 우리나라 뭐 케이 파이브 풀옵션 신차로 구매하는 수준?
예.
뭐 그 정도라고 생각이 들어요. 선택은 물론 이제 소비자가, 현명한 소비자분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지만은 이런 말하기 좀 뭐한데 딜러로서 할 말은 아니지만 벤츠를 떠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요.
예.
열심히 벌어가지고 계속 업그레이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포부가 됐는데요?
예, 오늘 C 이이공 모델 차주분과 함께 예, 일 년 동안 이 소유하시면서 얘기 잘 들어봤고요. 앞으로도 드라이브 코리아 유익하면서도 또 좋은 정보 드릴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칠월달 지금 이제 중반인데요. 건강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간 아쉬운데 조금만 추가할게요. 아, 뭐 이게 무한도전처럼 무한도전 뭐 이런 거 없나요? 아, 그런 거라도 있어야지 좀 이제 채널이 커지고 그러시지 않으시겠어요?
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아, 만들어주세요.
예.
<laughs> 저희 갈 때까지만 한번 생각해보죠. <laughs> 드코니까 드라이브 코리아.
아, 드라이브 코리아니까 드코로.
예, 예, 그거 드코로 가야 돼요.
네, 네.
드코 뭐 이렇게 하시면 <laughs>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드코? <laughs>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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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